You can tell me why.
어디로 가야 하오? 정글로 들어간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한다? 상대방이 에코가 정글이기 때문에 블루 먹고 늑대 먹고 바로 이렇게 스트레이트 이렇게 돌아가지고 여기서 상대방 기다립니다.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그런 다음에 첫 킬 따고 상대방 풀 빼고 시작하면 돼요. 좋습니다.
난 속죄할 것이오.
난 속죄할 것이요. 응재님 반가워, 안녕하세요. 당분간 일반할 거예요. 아마 랭크 게임은 실력 좀 풀리고 하지 않을까? 준우님 반가워, 안녕하세요. 매력 터진다. 감사합니다.
미니언들이
조심.
아이반 해주시면 저희 방 30명인데 모두 구독시키겠습니다.
생성되었습니다.
아, 그럼 구독 안 받고 그냥 아이반 안 할래요. <laughs> 아, 굳이 막 구독자를 바라진 않아요. 난 구독자를 나의 좋아해서 얻고 싶지 30명의 구독 받고 싶은 마음은 없습니다.
해야 할 일이
예. 굳이 그렇게 받아가지고 얻는 게 뭐 딱히 좀 기회비용이 좀 별로잖아요, 그죠? 예. 야, 룰 뭐하니? 빨리 와야지.
내가 최상의
최상의 평타 치고 평타 먹고 자 빠진 다음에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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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음파 맞죠?
알수.
<laughs> 미안하다. 자, 물약 하나 먹어주시고요. 원래 먹으면 안 되거든요. 근데 풀피 유지를 위해 먹습니다. 왜냐면 바로 2렙 때 먹어간다? 카정 들어가야 되니까. 딜이 좀 부족했죠? 자, 칩니다.
감각을 넓히시오.
쳐요, 쳐요. W, P 해주면서 W 평, 평타, 평타, 음파, 평타, 이그. 자, 그 다음 어디 간다? 바로 뜁니다. 이거 시간 딱 맞아요, 진짜로. 자, 물량 하나 주세요. 시간 딱 맞습니다. 바로 갑니다, 이거.
조심스럽게
쉬운 리신이면 휴지로 감아서 해야 되지 않나요? 그럼 내가 안 보여. 진짜 내 눈 이신데, 여러분들. SKT에 삼성 SKT요? 자, 이거 여러분들 이쪽으로 들어가면 안 돼요. 이렇게 들어가야 돼.
어디로 가야 하오?
소유방울탄이 그렇지. 자, 지금. 그렇지. 바로 위그! W평, W평 맛있게 먹겠습니다. 꿀맛. 자, 여기서 바로 3 버프 컨트롤 해주시고요. 오케이. 음파, 평타, 이그. 슬로우 붙여주면서, 괜찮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글 이렇게 먹었으면 미드 3번 죽어도 되지 뭐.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적을
Top이 또 바로 1kill 내주면서 역전하는 각 만들어주고 있죠, 여러분들. 좋습니다. 1대1 무승부였다가 바로 좋아요.
자, 여기서 이거, 아, 회원님 1,000원 후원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 게임 중이라서 리액션을 못하는 점 정말 미안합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집 가면 안 되죠. 왜? 레드 남아있으니까. 레드 먹고 가야지. 네. 바로 이그 왜?
동요하지 마시오.
먹어주시고요. 동요하지 마시오. 여기서 레드 먹으러 가세요, 여러분들. 예. 에코 같은 경우는 jungling이 느려서 그래요. jungling 빠르면은 빠른 애들한테는 안 됩니다. 바로 사고포 컨트롤. 카타리나 부르죠? 자, 점멸 있나요, 저 친구?
이 심장 박동이
말해봅시다. 물어봅시다. 자, 강타 쓰면 안 되죠? 강타 어디서 쓴다? 자, 여기서 이 친구 잡을 때 쓰는 거예요. 자, 이때 기다려야 될 거. W, E slow 다 들어와야 때까지. 지금. 그렇지. 빠르게 잡는 겁니다. 그렇죠. 잡고 나서 풀피 유지해주면서. 왜 갱 가야 되니까. 자, 한번 간다 해봅시다. 갈게요. 오케이.
내가 해결하겠.
점멸 없대요. 없으니까 들어가야죠. 자, 지금 1365원이면 굉장히 부유한 사람이기 때문에 들어가라. 그렇지. 죽었어. 바로 방어! 슬로우 붙이고요. 평타. 평타 여기서 입구 마치고 바로 이구! 바로 메모리 찍고요. 자연스럽게 우리 까따리나 라인 밀 수 있도록 도와줘야죠. 먹어 먹어. 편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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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그렇지. 브라보. 먹어 먹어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자, 그 다음 어디 간다? 절대 빼면 안 되죠. 그렇지. 에코 여기 있으니까 내려갑니다. 자, 바로 에코 내려가 주면서 자, 여기서 여기 있을 거예요. 보나마나. 그렇죠. 이때 침착하게 음파 맞추고요. 바로 위그! 평타 메모리 짓고요. 그 다음에 맞아주세요. 괜찮아 괜찮아. 집을 가고 싶지만 에코가 지금 여기 있는 맛있는 바이게를 먹어놨기 때문에 제가 좀 먹겠습니다. 강타 쓰고 여기서 집 가면 안 되죠. 왜? 에코 죽었으니까 바로 jungling 들어가야죠. 자, 여기다 와드 하나 해주시고 자, 먹습니다. 혹시나 올 수도 있으니까. 네. 자, 빠르게 먹고 갈게요. 아, 여기 5분에 3kill 했는데? Top 브라보! Top 좋아. 너무, 너무 아파요? 자, 여기서 여러분 꿀팁. 자, 한 개 남겨두세요. 왜 한 개 남겨둔다? 저 친구가 보나마나,
조심스럽게.
좋아요. 그렇죠. <laughs> 자, 도망갑시다. 이거 원코어 못 뽑나 한 번에? 뽑네? 집 갔다 올게요. 이거 한 번에, <laughs> 이거 한 번에 1코어 나오네요. 이거 바로, <laughs> 야, 그냥 한 번에 1코어가. 나이프가 그냥 한 번에. 그럼 지금부터 캐리하러 들어갑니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너무 잘 풀린다고요? 제가 리신은 그래도 되게 오래 했으니까. 주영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6렙 리신의 시기가 오죠. 리신의 황금시대, 리신의 시대가 오는 6렙입니다, 여러분들. 바로 트라이앵글 버뮤다킥 하겠습니다. 자, 카타리나가 블루가 필요 없는 챔피언이죠? 그러니까 먹어도 돼요. 자, 이 친구 바로 차 들어갑니다. 어떻게? 입구 와드 방어 궁점멸. 괜찮아. 아이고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음파, 궁, 이그, 왜? 무리 안 나죠? 절대 무리하면 안 되죠, 여러분들. 무리할 필요가 없어요. 여기 내려와 주세요. 자, 이거 먹읍시다. 있을 수밖에 없어요. 자, 먹어주시고, 먹어주시고, 슬로우, 먹어주시고, 먹어주시고, 강타, 평타. 자, 올라갑니다. 자, 여기서, 아, 이거 갈까 말까?
해야 할 일은 한뿐.
가면 안 되죠. 자, 이쪽 깊숙이 와드 하나 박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래 내려갑니다. 자, 이거 먹어주시고요. 자연스럽게. 자, 혹시나 에코가 올 수도 있어요. 근데 에코 이쪽에 있네요. 자, 그럼 상대방 위치 확인했으니까 이제 뭐 한다? 바로 bottom gank 준비. 자, top에는 백핑 한번 찍어줍니다. 남자답게 가야죠. 오케이, 먹어주고, 먹어주고. 들어갈게.
이런 비시여.
학살 중입니다.
바로 음파 맞추고, 여기서 이그 슬로우 평타. 자, 야, 그렇지, 메모리 짓고요. 룰로 간다잉, 들어간다잉. 방호 음파 맞추고, 여기서 바로 이그 슬로우 붙이고, 네가 메모리해라. 뭐, 아, 괜찮아? 괜찮아? 내가 메모리할게.
전장을 지배하자.
여기서 방어로 딱 살려주면 완벽.
적을 처치했습니다.
리신 그 자체.
깊이 찌르면 백전백승.
장화 신고 갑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드랑 피, 죽을 수 있어? 괜찮아. 영화 아저씨 원빈급 파괴력. 리저씨 갑니다.
존재할
6kill. 9분의 6kill. <laughs> 웃지마. 진지함을 유지해라. 9분의 6kill. 갑니다. 어디로 가야 하오? 넥서스로 가야 하오.
여전히 심장이
레드 늦게 먹겠습니다, 여러분들. 자신을 감탄했다고요? 아, <laughs> 그 정도는 아니고.
어디로 가야 하오?
역시 이걸 안 이거 진짜 엄청 중요한, oh my god. 어?
낭비할
리슈 감사합니다. 지금 제 눈앞에 보면 안 되죠? 6kill이야, 6kill 리신이야. 어, 뭐야? 아니, <laughs> 뭐야? 이상한데? 무빙 기가 막히게 하네.
어디로 가야 하오?
호응하세요. 와드 방어. 자, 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갈게, 갈게. 궁 패스 이득이에요? 아니, 아니. 굳이 뭐 할 필요는 없고. Oh my god.
감각을 넓히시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카타리나 웬일? 뭐 하는 거야? 뭐야, 이거? 바로 음파, 와드 방어, 여기서 이그와! 바로 잡아주시고요. 당황하지 마, 당황하지 마, 당황하지 마. 그렇지, 잡아. 음파 맞추고, 잡아라. 그래, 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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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바로 위구! 그 다음 방어! 도망가 주시면서, 여기서 bottom 깰 필요 없죠. 나 뭐 하면 돼? 바로 Fire Dragon 화형 먹으러 갑니다. 꿀렘에 챙겨주시고요.
백전백승.
야, 테를 여기 타네? 어우, 좋은 친구예요.
파괴했습니다.
자, 먹어주고, 먹어주고, 맛있고, 거기다 치고요. 이거 플레이 올려드릴게요. W평, W평, 슬로우, 평타, 슬로우, 평타, 평타, 음파, 평타, 여기서 입구 강타. 그렇죠. 들게사는, 자, 여러분들, 자, 리신으로 그 약간 팁 같은 거. 자, 음파하고 입구로 발차기면 들어갈 때 강타 쓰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게 또 스택 굉장히 잘 됩니다. 이게 기본의 콤보거든요. 음파의 그 뭐냐, 공명의 일격, 즉 발차기 날아가는 거. 공명의 일격 플러스, 미안. 공명의 일격 플러스 강타. 예, 굉장히 꿀팁입니다, 여러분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주 좋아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나이 뛰는 거 좋아, 얘들아. 편하게, 편하게.
It's good. 자, 바로 위로 올라와 줍시다.
동요하지 마시오.
동요하지 마시야. 동요하지, 아, my, 아, 근데 <laughs> 아, 나 근데 바이게한테 음파 못 맞추네. 챔프한테 음파 줬준지 100%거든요? 내 기억으로 한 개도 빗나간 게 없어요. 아야야. 아, 근데 이거 바이게 이거 버그 같은데?
해야 할 일을 할 뿐.
근데 이 바이게 같은 경우는 이제 베이컨님도 인정한 무빙이잖아. 그러니까, oh my god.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감각을 넓히시오.
카타 빨리 와라. 그렇지. 바로 와드 방호. 자, 슬로우 무력 치고 바로 위그와 음파 맞추고요. 아, 어? 야, 칼날부리 리스펙. 칼날부리 리스펙.
조심스럽게
존경합니다. 뭐 하는 거야? <laughs> 거의 뭐 제리. 네, 거의 뭐 머리 나빠진 제리급이죠. 야, 이걸 엿뜻하네. 형 가. 야, 대단했어요. 네. 뭐 거의 이 정도면은 진짜 거의 현실판 쥐죠? 네, 사람 쥐가 아니라. 아, 좋은 친구네. 2대1. 브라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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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와드 방호, 음파, 킬은 네가 먹어. 막고 있을게, 막고 있을게, 막고 있을게, 막고 있을게. 어? 안녕히 계세요. 피야, 피야, 피. 야, 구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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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해. 고맙다. <laughs> 고맙다, 고맙다. 바로 슬로우. 고맙다. 너 희생 잊지 않는다.
걱정하지 마시오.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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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향로, 향로, 향로. Thank you. 야,
동요하지 마시오.
쏘리. 어? 서포, 미드까지 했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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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죄송합니다. 갈게요. 아, 집 가야 되는데 3,000원 모여가지고. 이거 집 가야 되는데, 아니, 제가 정글링 돼가지고 막고 있다 확 됐다고?
속죄할 것이오.
어? 무빙 심한 거야고요? 요즘 미니언 알파고라고? 이거 딱 보니까 카타 딱 죽는 거 같은데? 오, 아니네. 아, 이제 카타 잘 컸네요. 음파 이그 왜?
단호한 공기야.
단호한 공기로. 좀 부탁할게. 나 이거 좀 먹고 있을 테니까. 저 혼자 좀 크겠습니다. 어차피 저거 지진 않겠죠? 제가 많이 이제 잘 풀어줬으니까. 오, 좋아요. 아, 뭐야. 자, 이거 바로 들어가야죠. 전령 좀 챙겨줘, 얘들아. 부탁 좀 할게. 전령 좀 챙겨주세요. 뭐야, 쓰렌 나왔어?
해야 할 일을 할.
아, 맘마마. 아, 너무, 너무, 너무 집중했나봐요. 아, 좀 이렇게 부드럽게 이렇게 즐기면서 했어야 되는데. 아, 너무 집중했는데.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성시훈 유튜브 구독과 페이스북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